네.
일반인들이 도화살 많다 그러면 기분 나빠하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인물이 이쁘고 막 이렇다고 해서 도화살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봐도 못생겼거든. 이런데도 붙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얼굴하고 상관이 없어, 도화살은.
오.
네, 안녕하세요. 천신도사입니다.
제 친구 중에 얼굴이 그렇게 잘생기지는 않았거든요.
음,
근데 여자친구가 매번 바뀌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점도 보러 다니고 뭐 타로도 보러 다니고 하는데 점 보러 가면 항상 그 얘기를 한대요.
음,
도화살이 있다. 이게 사주에 있는 거죠, 도화살이.
음.
도화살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일반인들이 도화살 많다 그러면 기분 나빠하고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인물이 이쁘고 막 이렇다고 해서 도화살이 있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봐도 못생겼거든. 이런데도 붙어.
그러니까요.
그런데 얼굴하고 상관이 없어, 도화살은.
오.
음, 자, 쉽게 설명하면 우리 연예인들 도화살 없으면 안 돼요. 있어야 돼요. 그래야 먹고 살아요. 도화살 다 있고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알겠지만, 그리고 이 무속인 선생님도 도화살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왜 뭐 연예인 사주랑 무속인 사주는 비슷하다 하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먹고 살고요. 뭐 술집에 종사하고 예를 들어서 이런 걸만 생각해.
네. 어, 맞아요.
아니야. 절대 아니고요.
아,
자, 남자로 따져볼게요. 산부인과 선생님들 있죠. 성형외과 선생님들. 그분들 중에 도화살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분들이 여자를 밝혀서 그런 게 아니에요. 찾아오는 손님들 있죠. 여자 손님이죠. 산부인과.
그렇죠.
성형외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나쁘게만 생각하시면 안 돼. 그걸로 사업적으로 끌고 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편견을 가지시면 안 돼요.
오.
어.
오늘 영상 보고 편견이 좀 많이 깨질 것 같네요.
음. 옛날로 따지다 보면 기생들 있죠.
네.
도화살 맞습니다. 기생들.
아,
다 기생들도 옛날 기생들은요, 학문도 좀 알아야 돼. 글씨도 알아야 되고 한자도 잘 써야 되고 나름대로 공부해야 돼.
그죠.
무조건 도화살이 나쁜 건 아닙니다. 음, 음, 음,
도화살이 있으면은 남자한텐 여자가 붙고 여자한텐 남자가 붙는데 남자분들은 추천할 만한 직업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음.
도화살이 있는 분들은.
음. 도화살이 있는 분들은 음악적으로 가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그거를 풀 수 있으면 사업적으로 가셔도 돼요. 큰 사업 쪽으로. 어, 큰 사업 쪽으로 가셔도 되고, 굳이 니는 무조건 사업 중에서 이걸 해라, 아니면 니는 이거 해야 된다.
음,
음악도 어느 분야든 상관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약간 사람들의 관심을 받는 것을 해야.
몰두를 하면 돼. 뭐든지 간에. 몰두를 하면 빵 터지게 돼 있어. 응. 강한 사람들은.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 가지고는 있지만 인생을 좌지우지할 정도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어요. 도화살도.
어,
살은 사, 이, 가지고는 있어. 은근슬쩍 가지고는 있지만 그게 막 두드러지게 있다면 크게 가야 돼.
드러나진 않고
어, 아시겠어요?
그런 분들은 아예 크게 도화살에 대해서 좋게 편견을 갖고 있지는 않았거든요.
크게 가야 돼. 어. 음, 편견 가지면 안 돼. 어. 음, 음.
근데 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관심을 갖는 직업을 하는 분들은 도화살에 관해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도화살이 있는 분들은 또 구설이 많아요.
아무래도 튀니까. 필라테스 강사라 예를 들자면 여자 강사분들 회원들이 이렇게 여성분도 있는 반면에 남성분도 의외로 많아요. 그것도 도화살이에요. 의외 보면. 그래서 돈을 버는 거야. 돈을 버는 게 목적이 아니라 내 나의 끼를 나의 살을 펼치는 거예요. 어쨌든 그
그럼 사업을 함에 있어서는 도화살이 있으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네요.
도움이 되죠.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사업은 더 유리하다고 본다.
그리고 도화살이 사주에 있다고 하셨는데 도화살을 이렇게 받거나 이렇게는 할 수 없는 건가요?
응. 응.
원래는 없는데 있는 것처럼 약간 그런 비방법처럼.
없다. 없는 걸 왜 이렇게 만들어? 그건 아니지.
제가 실례했습니다.
<laughs> 타고난 대로 살아야지.
오늘.
<laughs> 음.
<laughs> 타고난 대로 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도화살 말고도 이성에게 인기 있는 살 같은 것도 있을까요?
살은요, 사실 말 그대로 살이라 좋은 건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근데 이제 아까 피디님이 도화살을 물었기 때문에 내가 얘기했는 부분이 살이란 건 말 그대로 말 그 자체대로 살이에요. 살이 붙는 거는요, 결코 좋은 건 아닙니다. 음.
아, 오늘도 이렇게 유익한 정보도 주시고 궁금증도 좀 시원하게 풀어주셔가지고 음.
음, 음.
사람들의 편견이 조금은 깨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